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너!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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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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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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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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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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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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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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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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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멋진 친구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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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출애굽기 십이 장 오십일 절 말씀. 아멘. 별이 반짝반짝. 오늘은 아주 특별한 유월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셨어요. 유월절은 바로 이 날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넬과 한난의 가족도 유월절을 맞아 음식을 준비하고 있어요. 쌉싸름한 쓴나물, 지글지글 불에 구운 고기, 누룩이 없는 딱딱한 빵이에요. 냠냠, 꿀꺽, 온 가족이 쓴 나물을 먹어요. 쓴 나물을 먹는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어렵게 살았던 때를 기억하기 위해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든 일이 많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냠냠, 꿀꺽! 구운 고기와 딱딱한 빵을 먹어요. 구운 고기와 딱딱한 빵을 먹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빨리 도망쳐야 했던 일을 기억하기 위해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올까봐 무섭고 두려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넬이 쓴 나무를 먹으며 아빠에게 물었어요. 아빠, 이집트에서 나올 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빠가 대답했어요. 옛날 우리 어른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눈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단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었더니 바다가 쩍 갈라졌단다. 그래서 마른 땅처럼 걸어서 바다를 건넜지. 넬과 한나가 말했어요. 와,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한나가 고기와 빵을 먹으며 엄마에게 물었어요. 엄마, 홍해를 건너 약속하신 땅에 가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엄마가 대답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 배가 고팠어. 그때 하나님께서 저녁에는 메추라기, 아침에는 만나를 주셨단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지. 넬과 한나가 말했어요. 우와, 그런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넬과 한나는 이렇게 음식을 먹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아빠, 엄마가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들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별이 반짝, 믿음이와 사랑이가 코 잘 준비를 하고 있어요. 또박또박 아빠가 성경을 읽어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포근포근 아빠가 안아주며 말씀하셨어요. 믿음아, 사랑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꼭 기억하렴. 믿음이와 사랑이가 대답했어요. 네, 아빠, 꼭꼭 기억할게요. 소곤소곤 엄마가 기도해 주셨어요. 하나님, 오늘도 믿음이 사랑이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쪽쪽 엄마가 뽀뽀해주며 말씀하셨어요. 믿음아, 사랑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지내자. 믿음이와 사랑이가 대답했어요. 네, 엄마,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게요. 믿음이와 사랑이는 아빠와 말씀을 읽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엄마와 기도하며 두 손 꼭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사랑하는 승복교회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사랑해요. 라고 고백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오늘은 또 어버이 주일이에요. 날마다 우리를 말씀과 기도로 돌보아 주시는 엄마, 아빠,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감사하는 우리 승복교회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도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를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돌보아 주시는 부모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